됐어요. 잘 먹으면 되겠네.
잘 먹어요.
어, 식사 잘 먹고.
네. 이거 하루 세 번 맞으면 죽을 뻔했어요.
어?
하루 세 번씩 맞으니까요. 옛날에 거기서 입원도 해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울대도 다니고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많이 나빠졌겠네.
교수님 어. 말씀 들으니까 그냥 속았다는 생각만 자꾸 들어가갖고 여적지 댕긴 게 억울하고 막 그래요. 어, 한 십 년, 이십 년은 이제 하려는 대로 했는데 이제 이게 심해지니까 아, 아침 새벽에 인슐린 맞았었는데 또 한 그건 많이 오래 맞았어요. 근데 이제 또 요 근래 와서 하루 세 번을 맞으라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만 찔리는 건 약과지. 근데 또 아침 저녁으로 또 찌르는 것도 이제 좀 나아졌는데 세 번 찔르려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짜증이 나고 자꾸 막 신경질 나더라고요. 세 번 맞고 하니까 밤중에 갑자기 기운이 쭉 빠져가지고 그런 일은 없었는데 꼭 아침에만 저혈당에 일어나면 이상하게 뭐 사십오인가 뭐 자다가 재봤어요. 전화를 받고 나면 이게 손, 저 마비가 되고 막 손이 저리고 발저린지도 오래돼갖고 거기서 약을 한 십 년도 남겨 먹었어요. 발톱이 빠졌어요, 한번. 게다가 이제 그게 어, 아주 지금 한 삼십 년은 됐어요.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병원에 얘기하면 또 무서워 잘라라 그럴까 봐 무서워가지고 아프다 소리를 안 하고 다녔어요.
어?
손발 저린 것도 많이 없어졌어요.
손발 저린 것도.
예.
그래, 그래, 잘 먹고 지금 제 인슐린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구나.
네. 네.
이렇게 해서 가면 되겠네.
네, 네.
그래. 같은 인슐린을 쓰고 있는데 인슐린 주사로 손으로 맞는 것과 인슐린 펌프로 치료하는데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보통 사람은 똑같은 인슐린을 쓰고 있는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너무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 보면은 이, 이 인슐린 펜이나 인슐린 syringe 주사기를 할 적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는 걸 알고 있고, 그런데 인슐린 펌프라고 스물네 시간 동안 인슐린을 아주 작은 양을 사 분 간격으로 넣는 걸 보면은 그것이 삼 퍼센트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큰 차이가 있죠.
펌프하고는 뭐 아무 뭐 근심 걱정이 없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눈은 좋아지셨어요?
눈도, 예, 눈도 좋아지고 손도 안 저리고 다 좋아졌어요.
어.
밥도 잘 먹고 뭐 쌀밥에 고기에 잘 먹으라 그래가지고 <laughs> 고기를 맨날 사다가 또 고기를 먹어야
음.
밥맛도 나고 딴 거 먹으면 안 받아. 응, 교수님 그, 그 병원은 야 쌀밥에 고기에 잘 먹으라 그러더라 그랬더니 아 그런 병원이 어디 있느냐고 그래. 아 그런 데가 있어 그랬지. 진작에 이걸 알았으면은 이걸 했어야지. 거기서 몇십 년을 그걸 다닌 게 그게 억울하다는 거지 나.